첫 번째 팀 저라뎃 이 대 영으로 이기고 두 번째 에디팀에서 영 대 이로 개발리고 말았다. 마지막 깨박이 팀만 이기면 본선 진출할 수 있는데.
양카라 정신 차려라 정신. 뭐 멘탈 나가 있으면 뭐 어쩌자고. 이거 한, 하나 남았는데.
내가 덤블하고 얼심 같은 거 value 빨리 올려줄게.
후반 가도 괜찮아. <clears throat> 기.
나 핑화사?
음.
어떻게?
아니 와드사 얘네 라인 좀 빡세게 할 거라. 포션 적당히 마시면서 내리면서 해야 돼 이거. 그냥 얘네도 잘해서. 우리 풀캠 하면 아무랑 속도 비슷하지?
내가 조금 더 느리긴 한데 비슷하게 나 맞출 수는 있어.
이거 바위게 아마 아래 거 줘야 될 것 같거든? 윗바위게 갈 준비해야 될 듯 우리. 여기 있을 수 있다.
top이 내.
있으면 싸울 준비해야 돼 이거.
아, 확인.
아, 저기 있다 저기.
큐 이 초.
칼부 와드 지켰고.
이거 먼저 치는 거 어때?
음.
우리 둘이 같이 가는데 베인 좀 더 느려. 야 봐봐 봐봐. 큐 큐 큐 큐 큐 큐 더블 큐 더블. 봐도 돼 봐도 돼.
W.
우리 왔어 왔어. 해해.
어.
풀평 풀평 풀평이
<coughs>
하고 있거든.
우리 거의 다 왔어.
이거 이거.
야 베인 온다. 우리 요네 볼 거야?
어.
나한테 궁 써줘. 나한테 궁.
어.
베인 봐, 베인 봐.
여기 붙어.
어.
음.
베인 봐줄래? 베인 노프, 아,
베인 풀은?
응.
풀 있을 거야.
어. 해볼만해 해볼만해.
딜.
어.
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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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여기까지.
아, 아깝네.
뭐? 어, 여기 있는데?
안 가네. <clears throat>
맞췄어.
보자 보자.
얘 프랍 받을. 아.
앞에, 앞에. 탈진 걸었어.
이거 싸우면 돼 싸우면 돼.
탈진 걸었어.
아, 못 먹었다.
정화 풀려.
아, 못 먹었네?
아,
안 되냐?
이러고 조금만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아, 나 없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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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나 버려.
버려?
없어. 나 스킬 없어.
벌, 벌, 벌.
버려.
약간 이런 콜 좀만 해줄 수 있나? 죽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죽은 사람이 좀만 봐주라.
한대 안 보인다.
렌즈도 있고 다 있어.
<clears throat>
미드 집 한번 잡, 여기 와드 하나 받고.
텔 뺐다.
렌즈 돌릴까?
잡았어?
와, 씨발, 뒤집어 빨리 와드 좀, 와드 좀.
나이스.
약간 이번에 칠까?
어, 칠 거야, 칠 거야. 간다.
어, 치자, 치자, 치자.
어. 여기 와드 하나 할게.
여기 싸운다.
어, 여기, 거, 거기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여기, 여기, 누가, 요네 있어, 요네.
요네가 먼저 간다. 아래서 요네 먼저 가. 아래서 요네 먼저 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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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네 먼저 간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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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top, top push하고 오면 싸울 거야. 얘 느려, 저거 어차피 먹는 거. 세주 이제 나가봐. 일로 나가봐. 세주 먼저 가. 한 빼고, 한 빼고, 한 빼고.
간다.
한 빼고, 한 빼고.
어?
오, 왜 이렇게 많이 맞았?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나 갈 수 있어. 텔 박을까?
궁쓸 준비하고 룰루 맞춰봐, 룰루 궁.
해봐, 해봐. 어?
룰루, 룰루 궁, 룰루 궁.
나왔어, 나왔어. 해봐, 해봐. 나왔어, 나왔어. 나, 내가 선택해, 내가 선택. 이거 봐요. 뒤에, 뒤에, 베인, 베인, 베인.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베인 탈진 걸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너무
어.
아, 베인.
미친듯이 딜하고 있긴 한데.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 나 큐 일 초.
제발.
아.
아, 아.
아, 베인이 안 된다. 베인을 잡아야 되는데.
세주 그거 먹고 바로 붙어봐, 일로. 일자로 와봐, 일자로. 이거 룰루 시야로 나오면 볼 거야. 여기, 여기서 큐알 준비. 베인 봐도 돼. 큐알 기, 기, 기다려, 기다려. 보이면 바로 써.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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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걸려.
걸렸다.
걸렸고.
이거 치고 아래로 끌어서 한번 보자.
아.
일로 꺼내, 꺼내, 꺼내.
나 와드 없어.
어.
양갈래 거기 자리 잡아.
응.
그거 먼저 패던가. 야, 이거 먼저 패자. 야, 야, 박았, 박았다, 박았다.
여기 싸우고 있다.
이거 여기도 봐야 돼. 이쪽도 봐야 돼. 아무 들어온다. 천천히, 천천히. 아무 붕대 다 빠졌어.
일단 이거 잡아, 이거.
야, 보자, 보자, 보자. 해봐, 해봐, 해봐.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좀!
해봐, 해봐, 해봐.
와드 없어, 와드 없어.
해봐, 해봐, 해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잡았어. 잡았어. 베인 잡았어.
잡았고. 알았어 해줘, 아무. 잡아줘, 알았어.
다 잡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스피가 킬 좀 먹었다.
나이스.
요네 노플이야, 이거는.
이기자, 이기자. 이판 이겨야 돼.
아땅 쳤어, 아땅
베인 아타칸 치려 한다, 얘네.
아따가, 아따가,
아타가 친다.
쳤어, 아땅 쳤어.
아따가.
조금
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먹히긴 한다.
야, 텔 타봐. 뒤에 텔 타봐. 싸움 보자.
야, 싸움 봐, 싸움 봐. 이거 아무 이거 뺏어와봐요.
아무 공 뺏어와. 천천히 보자.
아무.
줘, 줘도 되니까 싸움 보자, 싸움 보자.
해봐, 해봐요. 싸움 봐, 싸움 봐야 돼. 들어가 봐요. 들어가야 돼.
야, 베인, 베인, 베인.
이거
어.
베인 봐, 베인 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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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베인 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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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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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베인 노플 베인 노플 다 빨렸다 얘네.
어. 어, 이, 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이거, 이거.
나 힐탈진 있어.
해줘. 아, 여기까지.
나 다 있어, 나 다 있어.
베인 풀었고.
이거 여기까지 갈 거야? 아,
어.
응?
어디 갔어?
베인 요네 노플 베인 요네 노플.
나 힐탈진 있어.
여기 조심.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막 너무 빨리지 않아도 돼.
음.
내가, 나도 딜 세거든? 나랑 서로 때리는 것보다는 내가 이길 거야.
아,
이거 사이즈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벽 붙어서 일로, 일로.
나 칼부 떴다.
어, 잠깐만, 가는 중이야. 잠깐만.
이거 룰루 시야로 나올 수 있거든?
베인 노플이래.
여기서 룰루 보이면 큐알해? 아, 이거 이러면 더블유만 쓸게.
밥이.
형, 얘네, 얘네도 붙는다? 조심해라.
쟤네 다 올라간다.
근데 베인은 안 와.
아무무만 혼자.
갈게, 나 갈게. 하자, 하자.
압축 못할 것 같아.
이 돌아왔어, 플래시. 플래시.
노플, 노플. 야, 나 베인 볼게.
어. 탈진 걸었어.
야, 우리도, 우리도 와주세요, 해봐.
뒤에 아무무, 뒤에 아무무.
어, 와봐, 와봐, 와봐.
어, 와.
가고 있어.
나 미칼도
나, 나 둘
야, 걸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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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좀.
있어.
씨, 방관하고 있어, 옆에서. 아, 이런 궁 좀 박아, 옆에 싸우고 있음.
아니, 베인 박아야 되는 줄 알고.
아, 씨발, 안 터다.
그 베인 어차피 세주궁 잘 안 맞을 거라 그냥 확실하게 앞에 있는 맞출 수 있는 애 맞추는 게.
어.
예를 들어 룰루 아무무 이런 거 그냥 맞춰도 좋거든, 요네도.
응?
베인에 정화 있어서 오히려 안 좋아.
아무 공 뺏을 수 있어, 이번에?
어 뺏을 수 있어.
아, 뺏어야 될 듯.
요네 회오리.
응?
요네 회오리 빠지면 보자.
쌈 뭐야, 이거?
앞에 거, 앞에 거 그냥 박아도 돼. 천천히 요네 쪽도.
응?
미칼, 미칼.
미칼 썼어.
미칼, 미칼.
미칼, 미칼 썼어, 썼어.
어, 뭐야, 안 움직이는데?
뭐지?
엥?
아, 나 죽나? 난 죽겠다.
빨리 썼나?
이게 끝나겠는데?
빨리 썼나? 뭐지?
미카엘이 안 들어오는.
뭐 버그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미카엘이 안 나갔어.
사용되긴 됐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우리 막아줄 테니까 뺏으러 와, 알았지? 여기 bottom 듀오 카르마랑 나랑 안 맞고 나머지끼리 싸우고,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서 좀 맞아주고 우린 여기 자리 잡아야 되거든.
응.
그러니까 일단 싸움하자.
아, 오케이.
어, 그러니까 우리 피 안 빠지게 해줘.
나 일단 일렙 Q. 어. 바로 들어가?
응.
어, 들어가 들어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아리 어딨어?
렌즈랑 와드 없어. 어, 바위 여기 있다.
아리 집 갔다가 올 듯?
어. 이거 보자, 바이 보자, 바이 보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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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레드 먹어. 어?
빨리 보자, 빨리 보자.
더블 더블 길게 모아봐. 오케이, 노플 노플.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이 개피고. 이거 용 쳐봐, 용 쳐봐. 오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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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드 푸시하고 와. 우리 bottom push하고 와.
아, 아.
오케이. 먹고 빼?
아.
이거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뺏어 먹어, 뺏어 먹어.
아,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싸움 봐야 될 듯. 천천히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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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괜찮아, 괜찮아. 여기 볼 생각해. 여기, 여기, 여기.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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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
바이, 바이, 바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필 뺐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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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 노플이야.
아래 뒤에 돈다?
뭐 스킬 없어.
아래 뒤에 돈다.
이거, 이거 빼야, 빼야 될 듯. 더 되나?
나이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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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거 얘 잡아, 깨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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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 다음에 한 놈 맞죠, 한 놈 맞죠, 한 놈 맞죠, 한 놈 맞죠, 한 놈 맞죠.
낙하는 잡을게.
그 다음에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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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한테 빼고, 한테 빼고, 한테 빼고, 한테 빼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키스, 키스, 키스 빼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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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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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면 살아.
어, 남트라 일 초.
쭉 빼면 살아. 쭉 빼면 살아.
어.
쭉 빼면 살아. 쭉 빼면 살아.
어.
이즈궁 조심, 이즈궁 조심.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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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없어.
얘네 궁을 모르겠네. 미드 좀만 조심해봐.
응. 일단 아리는 공 돌았을 거고.
아, 이거, 이거 라인. 포탑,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요.
어, 쳤어, 쳤어.
쳤다, 쳤다, 쳤대.
미드 쪽으로 나가자. 미드 쪽으로, 미드 쪽으로. 아, 갈리오 쪽으로 합쳐.
이쪽으로. 어, 여기 와.
오른 궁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집 갔어,
아리 먼저 때려봐. 아리 먼저 때려봐. 아리 때려봐. 아리 때려봐.
응?
저 때려봐, 가서.
아리 때리, 아리 때리. 아리 필 빠졌고, 빠졌고.
어, 용 먹었다.
빠졌어.
용 먹었다, 용 먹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물리면 말해줘.
어.
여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이거 블루 쪽에서 한번 보자. 이거 아리 노궁이야. 이거, 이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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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어? 야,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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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하자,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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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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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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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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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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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잠깐. 좀 애매, 애매, 애매. 빼면서, 빼면서.
야, 테러 왔고, 테러 왔고, 테러 왔고.
천천히 좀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야, 보자, 보자, 보자.
해봐, 해봐.
아리 궁 없어, 이거.
얘 노플. 천천히, 천천히. 안 해도 돼. 천천히. 카르마 일로, 카르마 일로. 지금 시야 넣어야 돼. 지금 시야 넣어야 돼. 여기, 여기 시야 하나.
나 이거 bottom 한 라인 받긴 해야 돼.
시야 좀, 시야 좀 넣어줘.
아, 아래서 아래. 아래서 아래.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에,
오케이, 오케이, 간.
시야 좀 해줘.
아래.
제발.
나 아래, 아래 시야 뚫을게, 일단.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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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미드 버리고 아래로.
아이고.
오공은 넘어갈 준비해. 오공 넘어갈 준비해.
어.
이거, 이거 앞으로, 앞으로 가져.
풀어줘, 풀어줘.
관리 앞으로 가져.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스틸 봐, 스틸 봐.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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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탑 잡았어.
빼 빼 빼 빼 빼.
네.
빼 빼 빼 빼 빼. 뺄 사람 빼, 뺄 사람 빼, 뺄 사람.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탑 잡았, 탑 잡았어?
빼 빼 빼 빼.
죽나?
용 내가 스틸 해줬어?
어, 다, 잡았어, 잡았어.
아, 바이가 안 죽은 게 아쉽네. 아, 내 궁이 너무 아깝다.
잡았어.
궁만 했으면. 나갈 생각 해야 돼. 갈리 갈리 먼저 출발. 갈리 먼저
들어가야 될 듯, 이제. 그럼, 둘이 박아.
렌즈 돌릴게.
어, 가, 가, 가,
출발. 여기 바이 바이 노플 바이 노플 바이 바이 바이.
해봐, 해봐, 와봐, 와봐. 뒤에, 뒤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야 돼.
나 죽는다 이러면.
딜 좀 해놨거든. 빼자 빼자 빼자.
응. 너무 빠르다.
아, 먹, 먹었, 먹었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일단 먹혔음.
어, 위에 걸린다.
아. 얘 어디 텔 쓰냐?
텔 탔다.
미드 미드.
미드 텔이다.
야야 전리야 아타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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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아타칸 뛰어봐. 이거 먹었나? 아 까비. 막아볼래 좀만?
부셔야 된다, 이제.
얘 들어오면 보자.
잡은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top 싸우고 있거든? 야 그거 잡으면 사용이다 그냥 가라. 야 이거 집만 못 가게 집만 못 가게.
응.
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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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 그냥 근데 용 쪽으로 가는 것 같아 얘네. 이거
온다, 온다, 온다. 어씨.
이거 용 쪽 나가야 돼. 용 쪽 나가야 돼. 여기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좀.
용해볼래? 용해볼래? 나 텔 탈게, 텔 탈게.
이거 이거 빨리 해야 돼 해야 돼. 용 용 용 용 봐봐 용 봐 용 봐 용 봐.
영 영쳐.
용 먹을 생각 해봐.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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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카르마 와드 아무데나 박아줘.
맞아, 없어. 아, 여기, 여기, 박았어, 박았어.
나왔어, 왔어, 왔어.
이거 일단 용 먹어봐 오공아.
깨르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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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르바기.
아, 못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은 뺏겼어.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위에 봐 위에 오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뺄 사람 빼 뺄 사람 빼. 다 빼 다 빼. 다 빼세요 빼세요. 아 할만하니? 그냥 빼야 될 것 같아.
못 빼.
안, 안 죽으면 안 끝나요. 안 끝나. 까비 까비 까비. 사용 먹으면 까비 까비.
아, 씨발. 아, 어.
top으로 top으로 가는 중.
나 집 갔다 갈게. 아, 알이 붙는다?
빼자 빼자 빼자. bottom 저거 빨리 클리어하고 바론 갈 생각 해야 돼 우리.
응.
우리 미드로 나가야 될 듯. 미드로 미드로 미드 정면으로 나가야 돼. 얘네 정글에 숨어있을 거야. 미드 정면으로 나갈 거예요.
어, 걸린다, 걸린다.
나 물렸다.
뺄 수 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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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못 빼, 나 못 빼. 아.
다 죽나? 버려, 버려봐.
제발, 제발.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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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 아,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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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막아야 돼. 바로 막아야 돼 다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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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라, 엄청.
가서 박아줘. 갈려 박아줘. 갈려 박아줘. 빼야 돼 빼야 돼. 아 까비.
아.
아 까비요.
오공장 가서 뭐, 뭐라도 해봐.
아
아쉽구만.
아.
까비.
아, 고생했다.
까비 까비.
양카라, 근데 오른이랑 씨에스 똑같이 백이십 대 백이십은 좀 아니지 않니? 멸망, 이거 예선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 전략에 다 걸려가지고 내가.
이렇게 고스트 팀은 본선도 못 가고 광탈해버렸다.